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강준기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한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차가 아닌 꿈을 파는 곳, 페라리 전시장입니다. 이른 아침 이곳을 찾은 이유는 페라리 488 GTB GTC4 루소 T를 시승하기 위해서입니다. 전시장엔 다양한 페라리들이 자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488 시리즈가 가장 많습니다. 새빨간 옷을 입은 페라리부터 하얀 페라리까지 숨막히는 자태를 뽐냈습니다. 고객 출고 모델은 특별히 빨간 천으로 감싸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이 488 스파이더입니다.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hardtop 컨버터블입니다. 안쪽엔 고객이 직접 휠과 시트 등을 고를 수 있게끔 다양한 아이템을 진열했습니다. 이처럼 페라리는 모든 걸 고객이 직접 만드는 꿈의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 강준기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페라리 GTC4 루소 T를 타고 강원도 인제에 있는 인제 스피디움에 왔습니다. 트랙 라이센스를 발급을 받기 위해서 지금 현재 이론 주행을 끝났고요. 이론 교육을 끝났고 지금 실기 시험이 남아 있어서 이거를 받기 위해서 지금 피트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모델 같은 경우는 GTC4 루소 중에 루소 T라는 모델입니다. V8 3.9L 가솔린 twin turbo 엔진을 얹은 모델이고요. 이 루소 T 위에는 그냥 루소라는 모델이 있습니다. V12 전통적인 엔진을 얹고 있고, 그 모델 같은 경우는 4바퀴 굴림인데 이 루소 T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후륜구동 방식을 씁니다. 저희 앞에는 지금 페라리 488 GTB가 있는데 네, 저 모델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차의 엔진이랑은 베이스가 같습니다. V8 3.9리터 가솔린 twin turbo 엔진을 쓰고 있고요. 저는 이제 실기 시험은 지금 루소 T로 보고 이따가 이제 스포츠 주행할 때는 488 GTB로 건너타서 주행 성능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지금 실기 테스트를 위해서 pit road에 이제 줄 맞춰 이제 신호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제일 앞에는 지금 쉐보레 콜벳이 pace car인데 저 차의 안내에 따라서 서킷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어떤 서킷 내에서 다양한 신호 체계들, 이를테면 황색기, 녹색기, 오렌지 불기 이런 다양한 신호 체계에 맞춰서 어떤 지시에 따르는 그런 실기 시험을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이제 인제 스피디움에 오시게 될 때 이렇게 라이센스를 발급받아서 다 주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일단 발급비는 10만원 이제 접수를 하시고 이런 이론 교육도 받고 이렇게 실기 테스트도 받아서 최종적으로 라이센스를 발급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지게 되면은 오늘 스포츠 주행은 물 건너 가는 거기 때문에 주의하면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GTC4 루소 T 같은 경우는 페라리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4인승 페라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뒷좌석도 꽤 이제 널찍하고 또 트렁크 공간도 450리터나 되기 때문에 이런 서킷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도심 주행, 장거리 주행, 아니면 마트에 가서 장을 많이 봐서 이렇게 싣고서 이렇게 도심 주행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요런 데 보게 되면은 이렇게 가죽으로, 초코색 가죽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느낌이 다른 488 GTB 같은 차하고는 조금 다르게 좀 럭셔리한 느낌이 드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steering wheel 같은 경우는 페라리의 전통적인 어떤 느낌인데 이렇게 주행 모드 selector가 steering wheel 이렇게 오른쪽에 있고요. 지금은 스포츠 모드 상태이고, comfort mode, wet mode, 이렇게 있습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송풍구 모양, 이렇게 동그란 이런 모양은 다른 페라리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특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루소 T의 경우에는 이렇게 center fascia 중앙에 커다란 터치스크린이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도 가운데에는 지금 페라리 전통적인 아날로그 타코미터가 가운데 들어가게 되고, 좌우 양쪽에는 또 모니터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속도계 같은 경우는 또 디지털로 띄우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변속이 기어 레버가 이렇게 버튼식입니다. 오토를 누르면 이제 자동으로 가게 되고, 후진할 때는 또 R 버튼을 눌러야 되고요. 이 오토 이외에 이제 직접 paddle shifter를 이용해서 직접 이제 손수 기어를 바꿔가면서 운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pace car가 지금 레코드 라인대로 이제 뒤에 이제 같이 테스트를 보시는 분들의 행렬을 이끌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주행 모드는 컴포트 모드 상태이고요. 네, 인제스피디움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고저차가 심합니다. 각 코너에 따라서 높낮이가 매우 다르기 때문에 차에 걸리는 부담도 상당히 크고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영상으로 잘 들릴 수 있을 것 같지 모르겠는데 한 2500rpm 정도가 넘어가면은 뒤쪽에서 배기가 사운드가 열리면서 조금 더 스포티한 음색이 나게 됩니다. 부분에서 브레이킹이 들어가고, 네. 이쪽에서는 연석을 밟으면은 이제 조금 더 기록을 단축하는 데 좋기는 한데, 오늘은 이제 아침까지 비가 계속 내렸어서 이런 날에는 연석을 밟게 되면은 차가 스핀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루소 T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냥 도심에서 몰았을 때는 그냥 평범한 대형 세단 모는 느낌이 나요. 굉장히 승차감도 뛰어나고 이렇게 운전이 엄청 막 차가 자극적이거나 그런 느낌이 또 없기 때문에 정말 지금 페라리 라인업 중에는 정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페라리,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서킷에서는 이렇게 또 주행 모드를 바꿔서 지금은 컴포트인데요. 이렇게 스포츠로 좀 바꾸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서스펜션이 단단해지는 게 느낌이 바로 옵니다. 네, 여기는 지금 1번 코너인데요. 이렇게 좀 최대한 바깥쪽 라인까지 타다가 이렇게 오르막 구간에서 안쪽 라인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스로틀을 좀 오픈해주는, 네, 그렇게 되게 되고요. 여기가 2번 코너입니다. 2번 코너도 가급적 서킷을 타실 때는 주행 라인에만 신경 쓰게 되면은 시야가 조금 자기 앞쪽으로 좀 좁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시야는 바로 앞에 있는 구간보다는 그 저 멀리 저 pace car 정도의 거리까지 시선을 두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현재는 오토 모드에서 지금 실기 시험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른 페이스는 아닙니다. 지금 신호체계들 저렇게 코너 가장자리를 보시면은 저렇게 디지털 전광판으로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직접 이제 사람이 저런 이제 구조물 위에 올라가서 깃발로 직접 수신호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전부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에도 저렇게 네모나게 초록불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초록불일 때는 지금 서킷을 아주 그냥 원활하게 달릴 수 있는 상태. 지금 또 황색기가 발동을 했네요. 오른쪽에. 황색기가 발동한 상황에서는 서킷 내에서 위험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코너 앞에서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수도 있고 다른 차 간에. 그렇기 때문에 황색기가 발동된 상황에서는 절대 추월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시야를 좀 넓게 보면서 스포츠 주행을 할 때에도 저런 신호체계를 유의를 하시면서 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인제 스피디움에 있는 페라리 전용 paddock입니다. 안쪽엔 멋진 사진과 테이블, 음료 등이 준비되었습니다. 페라리 고객은 스포츠 주행권을 받아 전용 라운지에서 서킷을 즐길 수 있습니다. 헬멧도 물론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셔터가 올라가게 되면 pit road와 바로 연결되게 됩니다. 네, 저는 지금 488 GTB로 바깥에서 지금 현재 서킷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루쏘랑 느낌부터 다릅니다. 굉장히 일단 사운드 자체도 뒤쪽에서 울려 터지는 게 굉장히 자극적이고요. 일단 이 가죽의 색감 자체가 여기 부분은 또 카본이고 검은색 가죽에 오렌지 가죽으로 또 투톤 형태로 돼 있어서 굉장히 또 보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앞쪽에는 지금 프로드라이버가 운전하는 루소 T가 있고 그 차에 따라서 지금 서킷을 지금 운전하려고 합니다. 지금 헬멧이 조금 커서 운전하기가 약간 불편한데 좀 감안하고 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모드가 스포츠 모드인데 되게 편안합니다. 일단 슈퍼카라고 해서 엄청 불편하고 딱딱하다 이런 느낌보다 굉장히 편안하고 일단 그립 자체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일단 이 차가 최고 출력이 670마력 정도를 발휘를 하는데 터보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터프렉이 전혀 안 느껴집니다. 일단 엔진 회전수가 상승하면서 굉장히 힘이 선형적으로 나오는 그런 출력 특성을 보이고요. 엔진 회전수가 올라가면서 스티어링 휠 위쪽으로 어떤 빨간색 불로 표시해주기 때문에 이게 또 굉장히 좋습니다. 사운드가, 자, 여기 1번 코너. 최대한 바깥으로 나갔다가 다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그립이 이거는 거의 사기입니다, 사기. 네. 자, 제가 리뷰하면서 말하는 게 굉장히 힘들 정도로 차가 자극적인데, 진짜 페라리 짱입니다. 2단까지 내려서 직선에서 230까지 올라갑니다.
오늘은 페라리 488 GTB GTC4 루소 T와 함께 인제 스피디움에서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페라리와 함께하는 모터스포츠 life. 제가 꿈꾸던 이유도 여기에 있었습니다.